보고 들어도 뭐 안 들리더라고. 왜냐면 너무 빨라가지고.
그치.
왜냐면 이렇게 짧은데 이렇게 긴 문장을 했다고? 잘못 나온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보여줄 두 개는 왜 보여주냐면, 진행형이랑 현재형이랑 그래서 이제 차이를 알고 싶어 할 때 이제 보여주려고 내가 놔두는 건데, 우선은 여태까지 했던 현재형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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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나는 자요.
어,
나는 먹어요. 나는 입어요. 그거는 언제 쓰는 거냐면 오늘도, 내일도 그렇고, 내일 모레도 그렇고, 항상 일상처럼 일어나는 일을 얘기할 때는 ing를 쓰지 않고 그냥 현재로 써.
음, 음, 음,
그치? 그래서 예를 들어서 I have breakfast in the morning.
음,
저는 아침에 아침 식사를 먹어요. 항상 일어나는 일상이잖아요. 또는 I go to work at 7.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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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7시에 회사에 가요. 늘 일어나는 일이에요. 이럴 때는 그냥 현재형으로 써요.
음, 음.
그리고 또 현재형으로 그런 식으로 쓸 때가 언제냐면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항상 똑같이 일어나는 일 있잖아.
어, 어, 어,
<laughs> 예를 들면 자연현상 같은 거 있지. 물은 100도에서 끓고 <laughs> 뭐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어허, 그렇지. 열, 음, 어,
그런 거. 그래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항상 일어나는 자연현상, 그런 경우도 그냥 현재형으로 쓰고, 그 다음에 한치의 오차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너무 자주 일어나는 스케줄에 딱 매인 일들 있잖아.
음, 그냥 현재요. 음,
부산행 열차는 몇 시에 끝나고 <laughs> 첫 차는 몇 시에 오고, 그 다음에 그 은행은 몇 시에 문을 열어서 몇 시에 문을 닫고, 시간에 딱 박혀있는 일들도 어떻게 보면은 계속 일상 그렇게 일어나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현재로 쓰는 거예요.
어, 어허, 어허. 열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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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재형. 음,
또는 이런 경우 추상적인 개념의 얘기를 하는데 들어보세요.
음,
우선 얘가 다 현재형으로 쓰는 것들이 어떤 스타일인지.
An odd thing happens when we die.
지금 이 드라마에서 나레이션을 하는 여자가 있어.
Our senses vanish.
음,
근데 그 여자가 원래 이 Desperate Housewives 중에 한 명이었는데 1편에서 죽어요.
음, 아, 음,
<laughs> 자살해서 죽어. 근데 그 죽은 이후로 계속 나레이션만 하는데 이 사람이 나레이션을 해주는 거야.
어,
지금 죽은 이후의 상황인데
음,
An odd thing happens when we die. Our senses vanish.
Odd things happen when we die 하면은 우리가 항상 죽으면 특이한 일들이 일어나곤 하죠.
음, 음,
그래서 항상 일상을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약간 관념적인 것들 있잖아요.
음.
뭐 사람이 죽으면 다 그렇게 된다고 하죠.
그래가지고, 어, 어, 어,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된다고 하죠. 뭐 이런 거. 덧없이 사라지죠. 뭐 이런 거잖아요. <laughs> 그런 것들은 현재형으로 쓸 수 있고, 또는 아까처럼 계속 일어나는 판에 박힌 일들.
어, 현재형으로, 어, 음, 음,
그 판에 박힌 일들을 얘기해 주려고 또 하나 해놓은 게 있는데,
음,
Do when somebody new moves
음,
아까 전에 이 수잔이라는 이
into the neighborhood, we invite them over for
음,
여자가
sort
음,
이 남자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떻게 한번 집에 데리고 오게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길에서 우연히 만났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Do when somebody new moves into the neighborhood, we invite them over for a home cooked meal. Sort of a tradition.
I thought you said you were a lousy cook.
Well, I order takeout.
Oh, you invite them over for home cooking and give them takeout.
Yeah, it's sort of a new tradition.
되게 빨리 말했지. <laughs> 여기서 뭐가 있었냐면 somebody move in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Somebody는 누군가고 move in은 뭘까요? Move인데 안으로 들어온대. Move in이 뭐냐면 이사 들어오는 거 얘기하는 거야. Move out은 이사 나가는 거. 그리고 invite가 나오는데 invite는 초대하는 거고요. Invite over 하면 누구를 초대하는 건데 다시 들어보면
Do when somebody new moves into the neighborhood, we invite them over for a home cooked meal. Sort of a tradition.
자, home cooked meal, 집에서 만든 음식이에요. 이 뭐냐면 얘가 뭐라고 얘기하면서 현재형을 썼냐면 이 남자를 꼬시면서 저녁하러 올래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 다음에 얘기를 하는 거야. 원래 저희가 새로운 사람이 오면 집에서 만든 음식을 대접하거든요. 평소에 있는 일처럼 얘기하죠. 왜냐하면 실제로 그렇진 않겠지만 이래야 이 남자를 꼬실 수 있으니까.
늘 항상 오면 그런 식으로 하는 습관처럼 하는.
해줘요. 해줘요. 그래서 invite라고 그냥 inviting 안 하고 invite를 쓴 거예요.
invite
들어보면
Do when somebody new moves into the neighborhood, we invite them over for a home cooked meal. Sort of a tradition.
이거 kind of tradition. Tradition이 전통?
전통이,
우리 마을의 전통 같은 거죠. 이런 식으로 남자를 꼬셔요. I thought you were a lousy cook 이라고 얘기했는데 cook이 원래는 뭐지? Cook?
요리.
요리하다지. 명사로 cook은 bless you. <laughs> 명사 bless you 하면
Bless you?
누가 이게 재채기 하잖아. 재채기 했지. 그러면 bless you를 해줘야 돼.
Bless you.
Bless하고 you를 합쳐서 내가 bless you라고 불렀어. Bless는 축복하는 거고 널 축복해 이거야. <laughs> 직역하면. 그런데 재채기 하면 원래 다들 bless you를 해줘요.
왜?
Tradition. <laughs> It's a kind of tradition. 그래서 bless you를 해줘. 그러면 bless를 받은 거야. 축복을 받은 거야 지금. 그러면 당하는 입장에서는 thank you를 해요. 그렇게 해줘야 돼. 그래서 옛날에 나도 이거를 이제 옛날에는 그냥 문자상으로만 알고 있던 정보였었지. 그런데 옛날에 외국인들이 많이 있는 데서 이제 통역을 해야 돼서 사무실에 외국인 다섯이 나 혼자 이렇게 찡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내가 한 번 재채기를 되게 심하게 해서 양쪽에서 사막에서 bless you, bless you, bless you, bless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러니까 되게 일반적인 거야.
일반적으로.
굉장히 일반적인 거예요.
이 남자가 lousy, I thought you were a lousy cook 해서 lousy라는 말을 쓰는데 lousy가 나중에 책에 한번 나와요.
응.
Lousy가 뭐냐면 원래는 되게 난장판에 뭐 이런 뜻인데 lousy cook이니까 형편없는 형편없는 요리사.
음식이야? 요리사.
아, cook은
명사로 쓰면 요리사.
요리사야.
어.
그런데 그 요리사가 전문 요리사는 아니고 집에서 요리하는 사람 다 요리사야. <laughs> 전문 요리사는 셰프지.
어, 셰프.
그래서 나도 cook이고 너도 cook이 요리하잖아.
어, 어,
근데 내가 알기로는 너 되게 lousy cook이라고 들었는데 그러면 요리 잘 못한다고 들었는데 못한다고 알고 있었는데 이러는 거야.
어. 네.
근데 여자가
Well, I order takeout.
Well, I order takeout.
테이크아웃. 어. 내가 음식 사온다고?
I order takeout. 사 배달해요. <laughs> 사서 먹어요. 이거죠. 이것도 왜 I ordering 안 하고 order로 했냐면 평소에 그러니까 늘 하던 거니까.
늘 하던 일이니까, 어.
<laughs> 그러고
Oh, you invite them over for home cooking and give them takeout.
그러면 너는 사람 불러가지고 테이크아웃 음식 주는 거구나.
그거야? 응.
그래서 얘도 다 현재로 쓰는 거예요.
Yeah, it's sort of a new tradition.
It's sort of a new tradition. 새로운 전통이야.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둘 다 지금 현재형으로 얘기하는 이유는 평소에 그렇다라는 걸 좀 강조하려고 일부러 내가 원래 항상 이렇게 해.
어, 늘 그냥 하던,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싶어서 현재형으로 쓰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현재형으로 쓰는 경우는 이렇게 늘상 하는 일을 얘기하거나 시간표에 딱 박혀 있거나 아니면 아까 전에 그런 관념적인 얘기를 하거나, 그죠?
음, 관념적인 거야. 어,
아니면은 또 뭐 있었니? 자연적인 현상.
자연적인 현상.
그래서 늘 일어나는 그럴 때 현재형을 쓴다라는 거서 ing랑 약간 다른 거 아시겠죠?
음, 네.
네.
세가영 1권 50페이지와 51페이지에는 현재형과 진행형을 구분하는 문제들이 총 15문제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난 학교에 뛰어가요 와 같이 평소에 늘 일어나는 일이라면 I run to school 과 같은 현재형으로 그 지각생들은 학교에 뛰어가고 있어요 처럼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일이라면 The late students are running to school 처럼 진행형으로 영작해 주세요.
우리 가족은 토요일마다 외식을 해요.
우리 가족은 토요일.
토요일마다 외식을 해요. 이러면?
내가 그거 물어보고 싶었어.
응.
My family 하면
네.
is, are?
Is.
그냥 is? 그냥 단수라고 가족은 단수라고 치는 거야?
우리 가족은 하나의 유닛이라고 보고 단수로 쳐요. 근데 그런 가족이 몇 세대가 있으면 그땐 families가 되겠지. 예를 들어 저 아파트에는 1000세대 살아요. 그러면 that apartment complex has 1000 families가 되겠지. 근데 우리 가족만 볼 때는 하나의 단위로 보고 걔를 단수로 쳐. 그래서 my family is.
아, my family is 아니지. 현재형 현재지. 어. My family eat out 토요일마다.
응. 응.
In every Sunday.
In 써야 될까요? 안 써야 될까요?
안 써요.
네, 맞아요.
왜냐면 every 앞에 쓰면 안 돼요. 세상에. 그렇죠.
<laughs>
My family is eat out every Sunday.
응. 난 지금 피곤하고 졸려요.
피곤하고 졸려요.
응.
I'm feeling sick and
아프진 않아요. 피곤하고 졸릴 뿐이에요.
I'm sick, tired and <laughs> I'm feeling tired and sleepy.
피곤하 아프지 않다고요. 잘했어요.
My sister is keeps.
응. Is도 쓰고 keeps도 쓰고 욕심이 많으신 것 같아. 응.
현재니까.
응.
My sister is 아니지.
응. 응. <laughs> 어.
현재형이니까.